아니 이게 어떻게 정상이에요? 지금 몇 개를 박았는데, 70개를 박았는데 70개의 빵 강화 한 번도 못한 게 말이 돼? 자, 일단 오늘의 준비물 데장강 208개, 그리고 진 데장강 4개 일단 준비를 했고요. 손발을 올릴 거예요. 손발을 올릴 건데 이게 강화를 하면 할수록 확률이 줄어든다고 하니까 딱 반반씩만 넣도록 하겠습니다. 갈게요. 찌르기. 아, 이거 시스템 메시지 켜줄게요. 이거 시스템 메시지. 붙나 안 붙나. 과연 몇 개나 붙으려나. 104개 중에서. 자, 80질 스타트입니다. 실패. 실패. 실패를 계속 읽다 보면 입이 아프기 때문에 실패는 스킵하도록 할게요. 어차피 채팅창에 나오니까. 10개에 한 번 꼴만 붙어도 뭐 나쁘진 않은데 10개에 한 번도 안 붙을 것 같냐 느낌이. 성공. 일단 첫 번째 성공. 아, 이것도 과거의 향수가 느껴지는구만. 과거의 향수가 느껴져. 야, 이거 좀 너무하지 않냐? 인간적으로. 아, 위치 바꿔. 여기 아니다. 클라드로 갈게요. 원래 이거는 그냥 짤짤이로 하는 게 좋아. 모아서 하는 것보다. 그냥 짤짤이로 한 10개씩 나오면 그냥 짤짤이로 넣는 게 좀 더 잘 되는 것 같아요. 제 느낌상으론. 체감상. 뭐 증명된 건 아닌데 뭐 본인만의 이제 강화법이 있잖아요. 자, 여기서 다시 하도록 할게요. 실패. 실패. 아, 진짜 안 붙는다. 성공. 근데 이게 연속으로 성공해 본 적이 없어. 근데 데모닉은. 아니 이게 어떻게 정상이에요? 지금 몇 개를 박았는데, 70개를 박았는데 70개의 빵 강화 한 번도 못한 게 말이 돼? 쉣.
아, 왜 이래 이거? 장갑. 장갑 왜 이래요 이거? 왜 안 붙어 이거? 와, 씨. 와, 미친, 이거 뭐야. 80개 썼어. 81개 썼다 이거 붙이는데. 81개 진대장강 4개 썼는데 하나 붙었네. 와, 진짜 확률 쓰레기다. 데모닉. 이게 뭡니까? 인간적으로 이건 좀 너무하지 않아? 이거 또 안 붙겠지? 하나만 더 붙어라 그냥. 많이 안 바랄게. 하나만 붙어줘. 뭐 어빌리티 박으면 뭐 더 안 되는 그런 게 있나? 아니 이씨. 아, 씨, 스트레스 받아. 아니 왜 이렇게 안 붙어? 아, 붙었다. 19개. 아, 씨. 이거는 남는 거는 어차피 둘 다 안 붙을 것 같아. 안 붙을 것 같으니까 그냥 쓰자. 그냥 씁시다. 혹시 모르니까. 될 수도 있지. 19개. 아, 이거 근데 진짜 장갑은 저주받았다 이거. 아, 잘못 선택했어. 확률 너무 극악이야. 8개, 7개 남았고요. 6개, 성공. 와, 씨. 3개 붙였다. 3개. 3개 붙였다. 손 3개 붙이고 신발 6개 붙이고. 그러면 200 몇 개였죠? 208개. 208개 들고 시작해가지고 9강 했네. 200개의 9강. 대충 200개 9강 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